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모션 다루기 그 다음 이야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발짝 조금 더 갈 텐데요. 오늘은 이 태양을 가지고 한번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를 보시면은요, 여기에 새 버튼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눈을 끄면은 레이어가 보이고 안 보이고 잠글 수도 있고요. 여기에 있는 거는 솔로 버튼이에요. 눈을 다 끄지 않고 내가 보고 싶어 하는 프레임 레이어를 체크를 하면 다른 건 안 보이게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 태양만 보겠다. 태양의 솔로 버튼. 왜 까맣게 보이냐면 컨트롤 K를 눌러서 composition의 속성을 보면 지금 배경색이 까맣게 지정이 되어 있죠. 이거는 내가 변경을 할 수도 있어요. 얘를 가지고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열어보면 transform에 여러 가지 하위 메뉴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오늘은 그 어저께 살펴보지 않은 anchor point와 로테이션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anchor point라는 거는 이 가운데 중심축을 얘기를 해요. 이거를 anchor point라고 하는데 회전은 이 anchor point와 굉장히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이 anchor point의 위치를 옮기고 싶을 때는 상단 메뉴에 anchor point tool을 가지고 선택을 하고 얘를 이렇게 옮겨주면 자유로운 방향으로 옮길 수가 있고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하게 되면 정중앙에 이렇게 자석처럼 딱 가서 붙는다거나 근처에 있는 포인트에 정확하게 딱 가서 붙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anchor point에 따라서 회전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보죠. Anchor point가 정중앙에 있다고 했을 때 이 로테이션의 키값을 가지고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홈 버튼 눌러서 첫 프레임으로 이동을 하고 로테이션의 스톱워치를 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이동했을 때 얘를 한 세 바퀴만 돌려볼까요? 자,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는데 여기에서 키프레임을 건드리지 않고 anchor point만 좌측 상단으로 옮겨 볼게요. 다시 회전을 하면 이 회전의 모양이 달라졌어요. 다시 얘를 좌측 하단으로 옮긴 상태에서 돌려볼까요? 이렇게 회전과 앵커 포인트는 굉장히 관계가 깊은데요. 이거를 꼭 이 오브젝트 가까이가 아닌 이런 방향으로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시 축을 중심으로 돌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 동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얘를 다시 중간으로 딱 옮기고, 자, 솔로 버튼을 꺼주면 뒤에 안 보였던 이미지들이 보입니다. 자, 얘를 밑에서부터 이 해가 천천히 올라와서 한 바퀴 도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먼저 밑에 내려가 있을 때는 안 보여야 되니까 일단 이 태양의 레이어 순서를 바꿔줄게요. 얘 뒤로, 그라운드라고 해놓은 이 뒤로 바꿔주시면 얘가 밑으로 내려왔을 때 보이지가 않잖아요. 해 앞으로 왔으면 좋겠으니까 이 구름들도 레이어 위치를 바꿔서 이동을 해주고요. 자, 시작해 볼까요? 로테이션에 스톱워치를 눌러서 키프레임을 다 지워주고요. 맨 처음 포지션에 키프레임을 주고 첫 위치에서는 얘가 밑에 있게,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얘가 딱 올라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한 바퀴 돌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위치에 로테이션에 키값을 주고 한 바퀴만 천천히 돌아라. 자, 이게 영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해가 떴다가 한 바퀴를 돌았어요. 벌써 뭔가 이 이야기가 있는 영상이 만들어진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요때 구름들이 해가 떠올라올 때 같이 한번 움직여 볼까요? 그러면 구름도 키프레임을 줘야겠죠? 이때 재밌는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에서 하나씩 다 일일이 열지 않고 내가 원하는 메뉴만 불러오는 방법, 좌측 하단을 잘 봐주세요. 나는 얘 포지션만 쓰고 싶다. P.
아이고, 영어여야 돼요. 한글이면 안 열려요. 그러면 딱 포지션만 열리게 됩니다. 없애고 싶다. L. 지금부터 외워야 될 단축키들이 많이 나오니까 메모해 가시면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케일을 불러오고 싶다. S. 다시 닫고 싶다. L. 나는 로테이션을 불러오고 싶다. R. 닫고 싶다. L. 자, opacity가 남아있죠? 근데 얘는 O가 아니라 T예요. 다른 명령어하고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opacity는 T라고 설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T. 다시 닫고 싶다. L. 자, 우리가 쓸 포지션을 불러올까요? P. Keyframe을 주고 여기에서 구름이 처음에는 왼쪽에서 등장을 하고 있지 않다가 해가 딱 떴을 때 자기 위치로 오는 거죠. 위치는 예쁘게 잘 맞춰주세요. 그리고 위에 있는 구름도 한번 똑같이 동작을 줘볼까요? 포지션 P. 홈 버튼 눌러서 포지션 keyframe 주고, 자, 어느 순간에 얘도 이쪽으로 딱 나타나는 거죠. 한번 영상을 돌려볼까요? <laughs> 이 작은 구름은 조금 이동거리가 얼마 많지 않아서 좀 느리게 오니까는 이 키프레임을 살짝 뒤로 당겨서 시간을 좀 더 볼게요. 어떠신가요? 뭔가 자꾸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죠? 자, 요때 얘네들이 딱 나타날 때 얘도 살짝 없다가 페이드인 되듯이 천천히 들어오는 거 한번 해볼까요? 요럴 때는 opacity 값을 조정하면 되니까 T. 그래서 첫 프레임에서는 네가 안 보이다가 영 퍼센트, 어느 정도가 되면은 백 퍼센트. 자, 그러면은 땅은 어떻게 할까요? 땅은 그냥 둘까요? 한번 보죠. 얘도 나타나는 속도를 좀 조절을 하고 싶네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도 살짝 어떠신가요? 재밌죠? 근데 어저께 설명을 하다가 조금 이게 아쉬웠다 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다 나타났을 때 얘를 회전을 시켜 볼게요. 스케일 값을 열어서 어? 회전인데 왜 스케일이지? 보세요. 키프레임을 주고 조금 움직여서 얘를 마이너스 값으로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에 체인이 걸려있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값을 X축만 지금 변화가 됐어요. 그리고 얘를 똑같은 동작을 반복을 해서 좀 보시라고 복사를 해서 반복을 시켜볼게요. 인디케이터를 옮겨가면서 그 자리에 하시면 덮어집니다. 핏으로 해서 나타나고 <laughs> 얘가 회전을 해버리네요. 다시 보실래요? 나타났는데 회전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뭐든 마이너스 값을 주면 반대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거꾸로 뒤집어져요. 반전이 돼버리거든요. 자, 보시면 이거 옮기면 딱딱 움직이죠? 이게 좌우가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백 퍼센트, 스케일 백 퍼센트, 스케일 마이너스 백 퍼센트. 자, 이, 그러면 이걸 다시 지워버리고 X축을 움직여 봤으니까 Y축만 한번 움직여 볼까요? X축은 그냥 처음에는 백, 백 키프레임 주고 조금 움직인 다음에 Y축만 마이너스를 주면 그렇죠. 위아래로 뒤집히죠. X축은 좌우, Y축은 상하. 얘도 좀 잘 보이라고 조금씩 복사를 해서 반복을 해볼게요. 짠! 나타나고 나서 위아래로 돌고 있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새롭게 재미있는 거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시 좌우로 회전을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얘는 마이너스 백. 만약에 X축, Y축 다 마이너스면, 아이고, 얘가 정신없이 돌겠죠.
세 바퀴만 돌릴까요? 사실 이것도 이제 처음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순수하게 노가다로 키프레임을 다 복사해서 붙이는데, 아, 요것도 expression이라는 스크립트 제어를 사용하면 그냥 몇 가지 명령어를 가지고 주고 싶은 효과를 줄 수가 있는, 진짜 AfterEffects는 알아갈수록 정말 멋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첫걸음 하는 우리들은 아직 이렇게 어, 그런데 마지막 장면이 뒤집어져 있네요. 그럼 키프레임을 하나 선택을 해서 그냥 붙여줄게요. 하하하. 어떠신가요? 조금 많이 발전을 했어요. 아, 이렇게 몇 개 되지 않는 걸 가지고 사용해 보니까 그래도 나름 애니메이션 같은 분위기가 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지금 움직임들이 조금 가속을 건드려서 부드럽게, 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배우시면은 훨씬 세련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같이 만들어 보죠. 감사합니다.